자, 지금부터 어, 롱키, 롱키스트 한번 둘이서 시합 한번 해볼게요. 어, 골프 구력이 어떻게 되시죠?
십 개월 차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십 개월. 자, 십 개월 됐고요. 저는 육 년 됐습니다. 오케이. 사이즈도 딱 이렇게 좀 비슷하죠? 오케이. 어쨌든 공 다섯 개로 롱키스트 한번 해볼게요. 하이파이브. 오케이. 저부터 갑니다. 다섯 개. 음. 아, 열렸어. 오, 걸렸어. 들어 걸렸어.
와.
와우! 칠십삼. 사. Let's go.
와.
이백육십팔. 뒷장 빼고 이백육십팔. 이백육십팔, 오 점 육. 두 번째 이 구 갑니다. 이 구. 어, 이것도 걸렸어요. 탄도가 좀 높네요. 와, 역시 육 년차 이백육십. 아까 뭐죠? 팔이었나 아까? 어, 어쨌든 네, 기록이 나오니까 삼 구 갑니다. 삼 구. 아, 땡겨졌어. 오비냐? 네. 오케이. 칠십이. 자, 사 구 갑니다. 와. 하던 대로 해야 되겠네요. 네, 하나도 안 죽었어요. 자, 마지막 오 구 갈게요. 이게 아까 이백육십팔. 이백. 에이, 칠십! 칠십사.
와.
이백칠십일.
와, 칠십사.
오케이. 자, 골프 육 년. 오케이. 이백칠십일. 최고 볼 스피드가 몇입니까요?
칠십삼.
칠십삼? 저 칠십사 때렸습니다. 오케이, 갈게요.
도전!
도전!
자, 골프 십 개월. 과연 골프 육 년. 힘이 어마어마합니다. 첫 구. 오케이! 열렸어, 열렸어. 잘 맞았는데. 오케이. 육십팔. 아이, 여유가 있습니다.
팔.
자, 이 구 갑니다. 이 구. 오케이! 걸렸어. 와우! 살짝 페이드 걸렸는데. 오백! 이백칠십일, 이백칠십일. 오케이. 와, 볼스비 칠십이, 이백육십, 아홉, 십, 십일 미터. 자, 삼 구 갑니다. 어우, 질 것 같은데요. 걸렸어. 소리는 좋았는데, 어? 뭐야? 아니죠. 와, 이것도 칠십이 나오겠네요.
아.
육십일, 아까보다 더 칠십삼 나왔습니다. 칠십삼. 자, 사 구 갑니다. 두 번 남았어요. 와, 열렸어요. 힘들어갔어요. 아, 오비. 자, 마지막. 과연 자, 마지막 갑니다. 골프 십 개월. 볼 스피드 칠십사를 넘을 수 있을까요? 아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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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갔어요. 오케이. 자, 지금까지 골프 경력 구력 육 년, 골프 구력 십 개월. 아무튼 제가 이겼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하이파이브. 오케이.